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급 플러스 가성비 와인 오 위부터 일 위까지 추천드릴게요. 인기를 더해 고급스러운 와인을 즐겨보세요. 오 위. 산타 마게리타 피노 그리지오. 이탈리아의 상쾌하고 섬세한 피노 그리지오로 깔끔한 드라이함이 매력적입니다. 가격은 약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사 위. 루이 자도 푸이 피세. 프랑스 부르고뉴 지역의 샤르도네 와인으로 과일향과 미네랄리티의 균형이 뛰어납니다. 가격은 약 육만 원입니다. 삼 위. 샤토 생 미셸 에로이카 리슬링. 미국 워싱턴 주의 드라이 리슬링 와인으로 상큼한 과일향과 깨끗한 마무리가 매력적입니다. 가격은 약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위. 실버 오크 나파 밸리 카베르네 소비뇽. 미국 나파 밸리의 대표적인 카베르네 소비뇽 와인으로 깊고 세련된 드라이한 맛이 특징입니다. 가격은 약 이십육만 원입니다. 일 위. 안티노리 티냐넬로. 이탈리아 토스카나의 슈퍼투스칸 와인으로 풍부한 구조감과 깊은 드라이함이 돋보입니다. 가격은 약 이십구만 원입니다. 소개해드린 드라이 와인들 어떠셨나요? 인기 품목이니 특별한 순간을 즐겨보세요. 여러분의 추천 와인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